투자이민은요, 개별적으로 여러분들 상담을 해야 될 부분이 많아요. 여러분들 자금 출처에 관련된 거, 신분에 관련된 거, 자녀 뭐 또 나이가 또 뭐 21세가 뭐 곧 조만간에 다가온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심층 상담을 위해서는 반드시 대면을 해야 돼요. 예, 전 여기까지 이제 진행을 하고요. 혹시 질문이 있을까요? 질문 좀 볼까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이 부분이면 이민 수속을 말씀을 하시는 거겠죠? 당연히. 지금 현재 실제 이제 저희가 보면은 굉장히 이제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미 이민국에서. 그래서 수속을 승인받는 경우가 대략 한 2년 6개월에서 3년 정도 승인받아서 대사관 인터뷰 한 5, 6개월 잡고 한 3년 6개월 만에 영주권 받으신 분도 있고요. 최근에 작년에 진행하신 분은 한 4개월 만에 승인 나서 대사관 인터뷰까지 한 5, 6개월 기다리면 1년 안에 받으신 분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신다고 하면 이제 평균적으로 저희가 봤을 때 1년 반은 안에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진행하시면. 금액이 조절됐다고 하던데 한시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금액 조절은요, 작년에 2019년 11월 21일 날 90만 불로 인상이 됐고요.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미국 폴리티코라는 그 신문사에서 뭐 45만 불 행정부에서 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 의견이 나왔다 이런 게 있는데 그건 실현 가능성이 없습니다. 제가 이제 기사를 냈는데 현실적으로 그 부분이 이제 이미 행정부에서 다 통과가 돼서 90만 불로 상향이 됐고요. 그게 되려고 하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TEA라고 해서 뭐 시골 지역, 도심 지역, 도심 지역은 지금 현재 180만 불, 시골 지역 90만 불 이렇게 나뉘었거든요. 다시 그걸 45만 불로 다시 돌린다? 어렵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역 정부의 반발도 굉장히 심할 거고요. 또 중국 투자자는 이미 12년, 15년 걸려서 진행이 돼야 되는 상황에 뭐 추가적으로 뭐 7만 5천 명을 더 받겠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네.
될 겁니다. 이로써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을 마무리하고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을 좀 받아보도록 할게요. 예, 투자이민이 되면 금액 회수는 몇 년 후에 되는 걸까요? 이거는 진행하시는 프로젝트마다 다르세요. 그래서 프로젝트에 대해서 일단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제일 먼저 보셔야 되는 게 내가 빌려주는 돈을 몇 년만큼 쓰는지예요. 이건 저희 회사에서 추천드리는 내지는 저희 회사에서 고객님한테 뭔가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는 프로젝트는 5년, 최소 5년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대략 5년부터 시작해서 6년, 7년, 8년 이렇게 되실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이건 정해진 숫자가 아니에요. 프로젝트마다 다르세요.
자금 출처 기준에 대해서 지금 궁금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저희 그 유튜브 동영상에 자금 출처 제가 기준에 일반적인 내용이 올려있긴 한데 말씀을 드릴게요. 자금 출처는 개개인마다 다르세요. 저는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국민이주에서 100건 이상 승인을 받았으니까 변호사님은 공장에서 이렇게 물건 찍어내듯이 자금 출처 하시는 거 아니냐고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자금 출처에 대해서 해보셨거나 투자이민 진행하셨 분들은 그 말이 정말 어떻게 말도 안 된다는 걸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90만 불을 만드는 데 있어서 모든 사람이 똑같은 방식으로 자금 출처를 하진 않으세요. 다 획일적인데 다만 자금 출처가 이제 근거가 되는 돈에 대해서 증명할 수 있는 일반적인 서류들은 있어요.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저희 매매계약서, 부동산 매매계약서 내지는 세무서에서 저희가 받은 뭐 근로소득 확인원, 그리고 뭐 등기부 등본 이런 것들은 이민국에서 인정을 해줍니다. 그런데 뭐 그런 서류들에 대해서 저희가 뭐 다 획일하게 드리는 게 아니라 고객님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의견을 듣고 그 케이스를 듣고 나서 어떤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하고 말씀을 드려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번에 뭐 그냥 이건 예시예요. 가정을 해볼게요. 제가 대출금으로 투자이민 90만 불을 만들었는데 대출을 하기 위해선 제 소유의 건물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건물을 우리 부모님한테 증여를 받았어요. 근데 이민국에 설명할 때 우리 부모님한테 증여받은 건물이었다. 이건 안 돼요. 우리 부모님이 이 어떤 돈으로 어떤 합법적인 수단으로 이 건물을 만들었는지를 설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부모님의 급여였다고 한다면 부모님의 재직경력서, 아니면 부모님 이제 은퇴하셨으면 경력증명서, 그리고 그때 뭐 근로소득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후에 대출금이 나와서 제가 투자이민을 하게 된다면 저는 은행에 가서 대출금을 받겠죠. 투자이민은 꼬리표가 다 은행 거래 내역서이기 때문에 그 위주라고 보셔야 돼요. 그 은행 거래 내역서를 그 이민국에 제출하는 이유는 그 자금이 합법적인 나의 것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가끔은 너무 오래된 경우가 있어요. 20년 전 경우일 수도 있고 이런 30년 전 경우일 수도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은행 거래 내역서도 안 남아있고 뭐 등기부 등본도 없고, 우리나라가 그 소득금액 증명원이 83년부터 나오는데 83년 이전에 그 소득이 있으셨던 분은 증명할 길이 없잖아요. 근데 이럴 경우에는 제가 고객님의 그런 상황을 듣고 이민관을 납득시킬 수 있는 진술서를 쓰게 됩니다. 이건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획일적인 있는 방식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방송이 끝나고 난 후에도 질문사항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투자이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90만 불로 나와 그리고 내 배우자, 만 21세 미만 자녀 이렇게 한 가족 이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자금이 크기 때문에 진행하시기 전에 이민법이라던가 내지는 투자하실 프로젝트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오늘 지금 저희가 세미나한 게 1시간이 채 안 되기 때문에 이걸로는 감이 오셨겠지만 그래도 정확한 내용은 인지하기 어려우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저희 사무실로 오셔서 상담을 받으신다던가 요새는 좀 그런 코로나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된다 싶으시면 그냥 전화를 주시면 제가 이런 상담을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그 투자이민에서는 자금 출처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그리고 후에 그리고 또 뭔가 대사관에 가셨을 때 범죄 기록이 있으신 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먼저 의논을 해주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온라인 세미나를 처음 이렇게 여러분이랑 같이 해봤는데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